청송군 진보면에 있는 사과밭입니다. 이 사과가 여름에 긴 장마로 인해 가지고 엽초 현상에 잎이 태풍에 다 떨어지고 색이 안 날까 두려워서 했던 게 착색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걸 색을 낸 결과 그 자연 그대로 난 색상으로서 이 잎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 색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이 사과가 당도가 일반 사과에 비해서 굉장히 월등합니다. 근데 왜 뭐냐면 이걸 개화 전서부터 흑운모를 사용해서 착색제 치고자 하는 그 시기까지 6회 살포한 결과 잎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색을 다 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착색제는 전혀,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 반사 필름도 딱 일주일간 깔고 걷었습니다. 그 결과 사과는 지금의 아무런 문제가 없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. 예.